엽떡. 짱 무거워. 어이씨. 진짜 맛있겠다. 이렇게 엽기 반반 치즈 당면. 오늘은 당면 나왔어.
나 말해도 돼?
응, 해도 돼.
네?
내가 엽떡 먹으려고 오빠 부른 거거든.
아, <laughs>
<laughs> 아, 이거 들어줘.
혼자 먹기 많아서? 어?
뜯는 것도 찍어야 돼. 이거 들어줘, 이렇게. 흔들지 마.
어, 나 카메라, 나 예전에 방송반 있잖아.
뜯어줘.
어, 어.
아, 더울 것 같아.
뭐가?
먹을 때.
이 정도 가지고 뭐. 사나이가.
이제,
가격이 근데 비싸. 19,000원이야. 이거 주소 나왔다. 이따가 편집해? 이거 뜨겁다. 이거 냉동실에 넣을까?
오빠 내가 먹을 테니까 선풍기 갖고 와.
어.
아, 이거 내가 해야 되네? 아, 내가 할 거야.
응. 뭐를?
아, 빼줘.
오픈해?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원래 많아.
이거 좀 하고 올게.
나, 열려라, 참깨. <laughs> 짜자잔. 짜자잔. 오빠 앞접시죠?
어. 단무지랑요. 뭐가 있어요? 앞접시?
아, 진짜 맛있겠어. 이제 먹는 영상.
너무 매울 때는 이렇게 밥이랑 돌자반 김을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주먹밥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아이고, 이거 몰래 이렇게 딱 몰래.
카메라 들어줄까?
이렇게 요것만 딱 찍어서 이 정도로 하고. 너무 뜨겁네 또. <laughs> 이렇게 주먹밥을 만들면 좀 덜 맵게 먹을 수. 아, 땀이 나네.
손이 되게 뜨거우신가 봐요.
아, 너무 뜨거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뭉쳐야지. 뜨겁다고 그냥 던져버리면 어떡해요.
너무 뜨거우니까. <laughs> 너무 많이 매우면 이렇게 뜨거워요. <laughs>
아니, 엉망진창인데?
어둡잖아, 너무. 잘 찍어.
이걸 잘 찍고 있어요.
가서 이제 먹으면 됩니다.
아, 돼요?
꺼! 빨간 버튼.
꺼요? 빨간 거요? 야, 샤라랄라랄랄라. 야, 입안이 엉망이야, 지금.
<laughs> 이렇게 제가 만든 주먹밥에 너무 크니까 이렇게 반을 놓아서, 아, 너무 이 오뎅 한 입. 괜찮다.
좋다, 이거.
여러분 굳이 엽떡에서 주먹밥을 시키지 마세요.
아.
집에 밥 많잖아요. 그냥 돌자반이라도 드세요. 맛있죠?
나중에 광고 같은 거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 <laughs> 시키지 말라 그러고 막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시키지 마세요. <laughs>
와, 뭐야, 이거 봐.
나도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이렇게 먹다가 지치면 먹방을 보면 돼요.
<laughs>
역시 먹방은 벤츠. <laughs>
자, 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먹을 거는 또 오랜만에 이렇게 닭꼬치들을 먹어요.
와, 저걸 어떻게 먹어?
닭꼬치 이렇게 준비하지만 예전에 뚜지 아저씨가 한번 먹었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이렇게 닭꼬치를 준비해서 녹차란다.
우리 둘이서 이거 하나도 헥헥거리는데.
죄송해요. 오늘 녹화를 자꾸 녹차라고 해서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녹화를 할 거고요.
많이 먹자. 우리는 이만큼 먹고 끝이 났습니다.
아, 아,
다음에 또 드실 건가요? <laughs>
아, 맵다.
다음에 또 먹어야지.
이번에는.